네, 김하나의 사회톡톡 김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네, 뉴시스 이소현 기자님의 기사고요. 기사 제목, 경찰 스마트워치 자르고 옛 연인 납치한 이십 대 구속영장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경찰이 데이트 폭력을 신고한 옛 연인을 신변보호용 스마트워치까지 훼손하며 납치 감금한 혐의를 받는 이십 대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십삼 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관악경찰서는 전날 오후 열한 시쯤 폭력행위 처벌법상 공동감금 및 공용물건 손상 혐의로 이십 대 남성 A씨와 친구 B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이일 A씨의 전 애인인 C씨를 차량으로 납치해 감금한 혐의를 받습니다. A씨 등은 당일 오전 한 시 오십 분쯤 두고 온 짐을 빼러 가겠다며 서울 강남구 역삼동 C씨 집을 찾아갔고 C씨를 B씨가 운전하는 차량으로 끌고 가 가둔 뒤 사십 분가량 이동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C씨는 지난 십 일 A씨를 데이트 폭력으로 신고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A씨 등은 납치 과정에서 C씨가 경찰로부터 지급받아 차고 있던 신변보호용 스마트워치도 가위로 잘라 인근 화단에 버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당시 C씨를 비롯해 이웃 주민들로부터 복수의 신고를 받은 서울 강남경찰서는 차량 이동 경로를 파악해 인근 관악경찰서에 공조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이후 한 시간여 만인 오전 두 시 사십육 분쯤 관악구 봉천동의 한 도로에서 B씨와 C씨를 확보했고 달아난 A씨도 삼십여 분 만에 인근 주택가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스마트워치를 훼손한 것과 관련해 공용물건 손상 혐의를 추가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들에 대한 법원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이날 오후로 예정됐습니다. 한편 A씨가 경찰 조사에서 피해자와 과거 필로폰을 투약했다고 주장하면서 경찰은 마약 혐의도 수사 중입니다. C씨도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받게 됐습니다. 경찰이 양측을 상대로 간이 검사를 실시한 결과 두 사람 모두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경찰이 도입한 신변보호용 스마트워치는 신변보호 대상자가 위급한 상황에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일일이로 신고 접수돼 위치 확인 시스템이 작동됩니다. 데이트 폭력이 참 여전히 이슈죠. 헤어지면 헤어진 거지 뭘 이렇게 그냥 찾아가가지고 납치하고 나쁜 마음으로, 물론 매달릴 수 있어요. 만나고 싶다. 어, 왜냐면 서로의 그런 라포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안 되죠. 어, 그러니까 스마트워치까지 자르고 한 건 이제 우발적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예. 근데 또 웃긴 거는 피해자도 마약 혐의. 끼리끼리 노네, 끼리끼리 놀아. 아, 참 가벼운 뉴스지만 요새 또 마약이 이슈가 되기도 하고 해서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데이트 폭력 절대 안 됩니다. 지금까지 김하나의 사회톡톡 김하나였습니다.